네, 2부가 돌아왔습니다. 1부가 굉장히 좀 길었죠. <laughs> 그래서 2부는 저희가 만약 소설 속 상황이 세종시에서 일어난다면 이라는 설정으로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해요.
네, 책에서는 인물들 개인의 경험과 감정을 중심으로 이야기들이 전개됐었는데, 실제로 학교에서 자살 사건이 발생을 하면 관련된 기관들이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투입이 돼요.
네, 그래서 이 자살예방팀 우정팀장님과 함께 자살 사후 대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 속의 주요 사건이죠. 윤서가 학교 건물에서 자살을 시도를 했고, 이거를 친구인 수아가 목격을 하게 돼요. 이 사건이 현실에서 일어나게 되면 어떤 절차가 진행되나요, 팀장님?
네, 우선 세종시에서 이러한 사건들이 실제로 발생을 하게 되면 즉각적으로 자살 사후 대응 체계가 가동이 됩니다. 우선 24시간 이내에 관내 교육청 및 학교, 유관기관들이 모여서 위기관리위원회를 열고 사건 상황들을 공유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 논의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후에 집단 교육, 고위험군 상담, 맞춤형 서비스 같은 사후 대응 프로그램이 실제로 진행이 돼요. 근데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거의 보통 사건이 발생하고 3일 이내에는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세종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학생 정신건강센터와 협력을 해서 남겨진 사람들이 또다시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꾸준히 모니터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소설 속 수아처럼 이런 자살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자살한 친구와 가장 친했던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좀 어떤 개입들이 이루어지나요?
맞아요. 아까 앞서 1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까운 사람의 죽음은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오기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서도 이러한 친구들을 고위험군으로 따로 분류를 해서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심리 안정 상담으로 마음을 안정시키고 이후에는 개별 상담과 필요 시에는 치료 연계까지, 그리고 일정 기간 꾸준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다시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위로하는 걸 넘어서 끝까지 함께 해주는 거가 핵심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이제 소설을 보면은 수아도 자살 현장을 목격한 큰 피해자인데 학교에서는 수아를 위한 이 사후 대처에 대한 내용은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좀 자살 현장을 이제 만약 목격한 이런 목격자가 발생한 사건이라고 한다면은 좀 어떤 조치가 필요한가요?
네, 일단은 현장을 통제하는 게 가장 큰 우선이기도 해요. 수아가 그 현장을 목격하긴 했지만 더 이상의 목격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그 현장을 수습하는 게 우선이고, 목격자의 경우에는 가장 최우선으로 고위험군으로 분리를 해서 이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좀 분리를 하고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좀 심리적 외상을 겪었는지 이런 심층적인 좀 스크리닝이나 상담을 통해서 현 상황에 대한 걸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굉장히 관리 차원에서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또 이런 일이, 그러니까 이렇게 자살 사건이 학교에서 벌어졌을 경우에 처음 경험하게 되면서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놀라고 또 이 자녀들, 나의 자녀들을 또 어떻게 지켜줘야 할지 얘기를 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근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또 모르는 부모님들도 많을 거라는 말이죠. 이럴 때는 보호자는 자녀에게 어떻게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되나요?
일단 보호자분들이 자녀에 대해서 좀 그 시기에는 좀 계속 지속적인 관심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보통은 아이들이 이제 학교 후에 좀 평소와 다른 행동이나 다른 감정의 변화를 보이지 않는지를 좀 체크를 지속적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마 이런 사건이 실제로 발생을 하게 되면 학교 측에서 아마 가정통신문이나 안내문이 나갈 거예요.
음.
아이들이 이러한 반응들을 좀 보일 수 있고 이러한 반응을 보일 땐 어디 어디로 연락을 해라 라는 이런 안내문이 나가기 때문에 꼭 그럴 땐 학교의 공지사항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주의할 거는 이 친구를 아직 이제 이 친구가 보낼 마음이 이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우리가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 대수롭지 않게 아이를 대하는 건 좀 지양해야 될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도 어떻게 보면 아이와 함께 애도 과정을 경험을 해 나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부모님들은 그럼 혹시나 내 자녀도 이러한 뭐 어떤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을까라고 또 불안감에 굉장히 휩싸이다 보면 불안감이 먼저 눈앞에 있으니까 아이의 어떤 감정을 이렇게 다뤄줘야 되는데 오히려 다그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때는 서로가 조금 차분하게 좀 본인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거에 집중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소설도 보면은 이제 수아 어머니도 수아도 같은 선택을 할까봐 그거에 대해서 뭔가 직접적인 언급은 안 하고 무조건 상담 받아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대처하는 모습들이 저도 보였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현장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모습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은 아직까지 이제 우리 사회가 자살에 대한 언급을 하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비협조적인 학교나 또 보호자들도 만나는 경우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좀 어떻게 대처하시는 편이세요?
실제로도 이제 자살에 대한 아무래도 인식이 아직까지는 우리는 굉장히 금기시되는 사회이다 보니까 저희가 뭔가 어떤 개입을 한다고 이제 뭔가 요청을 드려도 사실 거부를 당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사건이 발생하면 누구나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고 내부에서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외부에서의 이런 개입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전 오히려 더 저희 센터 같은 전문 기관들이 좀 투입을 해서 즉각적으로 투입이 돼야 사건 발생 후에 신속하게 좀 상황이 정리가 되고 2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좀 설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사건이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현장을 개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자살 사후 대응 서비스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서 어떤 매뉴얼이나 워크북을 만들고 아니면 관련된 안내문을 만들어서 꾸준하게 홍보를 하는 것도 저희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아직까지도 그런 인식의 변화가 가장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다면 이렇게 윤서의 죽음 이후에 만약 학교 측에서 자살 사후 대응이 원활하게 이제 잘 이루어졌다라면 이야기가 어떻게 되었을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음.
혹시 주인공인 수아는 자해를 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또는 이 자살 계획을 하지 않고 좀 충분히 애도를 하고 잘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서비스를 개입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모든 친구들의 자해나 자살을 막을 수 있다라고는 사실 좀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 사후대응 서비스가 굉장히 잘 진행이 되어 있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의 반응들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 기간에는 어쨌든 누군가 개입이 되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었다가 어느 정도의 그런 개입들이 빠졌을 때 또 본인들의 반응이 올라올 수도 있는 거라서 좀 지속적인 개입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게 계속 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수아가 이런 서비스를 좀 적절하게 받았다라고 하면 이 친구가 그래도 본인 친구 죽음에 있어서 죄책감을 느낄지언정 실제 자살을 시도하는 행위까지는 가지 않았을까라고 좀 추측을 해야 저희가 또 이런 서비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죠. 저도 어쨌든 이거를 경험한 것 자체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결국 해줄 수 있는 거는 그 경험을 어떻게든 잘 이겨내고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느냐를 저희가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도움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저희가 필요하지 않을까 저도 <laughs>
음.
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사건이 벌어지고 난 이후에는 남겨진 이들을 위한 부분도 분명 필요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자살 사후 대응 서비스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제 정답은 없겠지만 저는 최소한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으면서 힘들었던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기만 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일이 그렇지만 당장 해결할 수 없는 일들도 분명 있을 거기 때문에 좀 시간을 가지고 같이 회복해 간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게 또 자살 사후 대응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긍정적인 영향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 더 좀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게 학교에서 사실 윤서 죽음 이후에 아무도 이 윤서 죽음에 대해서 추모를 하는 모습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아도 윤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주변 친구들도 아, 쟤 뭐 누구 친구라면서 수군거리거나 아니면 선생님도 수아에 대해서 전혀 뭔가 이렇게 지지해주거나 이제 관심을 좀 그러니까 반갑지 않은 관심만 좀 전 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좀 이 같은 반 친구들끼리 좀 협의를 같이 좀 해서 좀 충분히 추모할 수 있는 기간을 좀 갖고 이 윤서를 좀 잘 떠나보내는 것도 하나의 좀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럼 우리 모두가 좀 윤서 죽음에 있어서 좀 잘 애도하는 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실제 그 사후대응 서비스를 갈 때도 좀 추모 기간에 관련해서는 꼭 그 해당 반 학생이나 아니면 그 해당 조직과 꼭 협의를 통해서 이 추모 기간을 좀 진행을 하라라고 저희가 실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는 하거든요.
뭔가 이 자살이라는 것을 되게 치부처럼 여기기 때문에 숨기기에 더 급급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개인으로도 그렇고 조직으로도 그렇고. 그런데 오히려 이거를 조금 더 공개적으로 다뤄줌으로써 사실 이제 자살을 미화하자가 아니라 남겨진 이들이 좀 아픔을 좀 치유하고 이 다음 삶을 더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도와주는 거라고 이해를 하고 적극적으로 좀 서비스를 이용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제가 바로 하고 싶은 말이 이 말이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두 분 다 너무 좋은 말을 잘 정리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앞서 이제 저희가 1부에서 자살 시도에 대한 통계를 보았을 때 정말 많은 청소년들이 자살을 생각하고 또 자살을 시도하는 일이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이 청소년들의 자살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청소년 자살을 막으려면 먼저 주변에서 보이는 작은 변화를 위험 신호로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또 한 번 반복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 힘든 생각을 하고 있니? 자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니? 라고 직접 물어봐 주는 것만으로 사실 실제로 굉장히 큰 힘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혼자 두지 말고 어떤 상담이나 전문기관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것이 가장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자살 예방은 사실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관심에서 시작이 되는 거고 우리 모두가 좀 그 예방하는 데 동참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전 좀 원론적인 <laughs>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게 좀 행복한 경험을 친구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행복한 경험의 기회들을 만들어주는 게 저희들의 이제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요즘 이제 경험의 멸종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성공적인 일만 하려다 보니까 다양하게 경험하는 것 자체를 또 꺼리게 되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누구나 하는 것을 하게 되는 환경들이 이제 마련되는 것들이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청소년기 친구들이 무엇을 시도해도 괜찮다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그랬을 때 좀 실패하고 속상할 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 또 이제 어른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 역할을 제가 또는 저희 기관들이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정 팀장님과 함께 청소년 자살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현재 청소년들이 느끼는 이 우울과 불안에 대해서 좀 조금이나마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네요.
네. <laughs> 저도 이 청소년 친구들이 느끼는 불안이나 우울의 위험성을 어른들이 왜 알아야 하는지도 좀 알 수 있었고, 또 청소년 자살 문제에 대해서 어른들의 시선으로만 대체 뭐가 부족하냐, 이해가 안 된다라는 태도를 갖기보다는 조금 더 친구들의 위치에서 고민하고 해결해 가야 하는 문제일 것 같다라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오늘 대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느낀 건 청소년 자살 문제는 결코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아이들이 겪을 수 있는 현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아이들을 들여다보고 따뜻하게 다가가야 된다라고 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작은 관심 하나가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시작이라는 걸 꼭 우리 모두가 좀 기억을 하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좀 따뜻하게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풍성한 이야기를 나누어 주신 우정 팀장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지금까지 말 한마디 한마디 건강한 마음을 전하는 구구절절의 진행자 유리.
김영란이었습니다.
구구절절 이만.
구이.